평상시에 옆구리 통증이 있거나 허리 통증이 있었을 때, 그리고 허리가 뻣뻣하거나 뻐근한 느낌이 들었을 때 드물지만 또 드물지 않은 질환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안녕하세요. 콕선생님 김환희 원장입니다. 평상시에 옆구리 통증이 있거나 허리 통증이 있었을 때, 그리고 허리가 뻣뻣하거나 뻐근한 느낌이 들었을 때 가장 먼저 생각하시는 것은 허리 디스크일 텐데요. 이러한 통증이 나타나는 증상들이 허리 디스크 외적으로도 다양한 원인들이 있는데 알고 계시는지 모르겠어요. 오늘은 제가 일단 드물지만 또 드물지 않은 또 DISH라고 하는 질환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DISH라고 하는 질환은 말 자체가 조금 어려워요. 한국말로는 미만성, 특발성, 골격, 과골화증이라고 하고요. 영어로는 Diffuse Idiopathic Skeletal Hyperostosis라고 합니다. 이 질환은 보통 그 말 그대로 뼈가 자꾸 생성되면서 비염증성으로 과도한 뼈 증식에 의해서 신경 압박을 하는 경우도 있고 또 아니면 척추를 뻣뻣하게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마치 허리 디스크처럼 굉장히 유사한 질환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초반의 감별 진단이 매우 중요한 질환 중에 하나예요. 이 질환은 보통 주로는 하부 흉추에 많이 나타나는 경향이 있고 하부 흉추뿐만 아니라 경추부 혹은 요추부에서도 발병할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질환의 위치에 따라서 통증 양상이 매우 다양할 수 있기 때문에 초반의 감별 진단이 매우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경추로 오게 되는 경우에 있어서는 주로 목 통증뿐만 아니라 기침을 한다든지 아니면 인후통, 또 그리고 뼈가 이렇게 자라나는 골증식체가 자라나면서 연하곤란 같은 게 생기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렇게 심한 경우보다는 주로는 목 통증이나 뻣뻣한 증상을 호소하는 환자가 빈도적으로 아주 많습니다. 흉추나 요추부에 오게 되는 경우라고 한다면 등통증이나 옆구리 통증, 허리 통증 등을 호소하시는 경우가 많고 허리가 뻣뻣해지는 후관절염 증상을 호소하시는 부분이 많은데 간혹 하지 위약감이나 심한 경우 배뇨장애를 초래하는 경우도 있어 주의를 요합니다. 이러한 심한 증상에 해당하는 호흡곤란이라든지 배뇨장애를 호소하는 환자군이라면 수술적 치료가 요할 수 있기 때문에 초반에 진단을 정확하게 알고 있고 또 질환에 대한 범위를 알고 있는 것이 매우 중요한 질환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럼 이 DISH라는 질환은 증상이 어떤 증상이 있을까요? 주로 이제 DISH 질환은 관절을 연결하는 인대의 골화가 생기기 때문에 운동에 대한 범위가 많이 제한된다는 특징적 소견이 있어요. 그래서 이에 따르는 이제 후관절염에 해당하는 증상을 얘기하시는 환자분들이 많고, 위치에 따라서 연관 증상에 해당하는 팔다리 저림증을 호소하는 환자도 있기 때문에 사실 초반에는 디스크나 협착증과 매우 감별 진단이 쉽진 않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조조강직이 발생하기 때문에 아침에 뻣뻣한 증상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매우 많아요.
그런데 이쯤에서 이런 DISH라고 하는 질환하고 매우 감별 진단이 또 비슷한 질환이 하나 더 있어요. 이 질환이 강직성 척추염이라고 하는 질환인데요. 이 강직성 척추염은 사실은 DISH라고 하는 질환하고 증상은 매우 유사해요. 그렇지만 두 가지 질환은 분명히 엄연히 다른 질환이고요. 증상만으로 두 가지 질환을 감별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질환에 대한 감별 포인트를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로 일단 증상에 대한 두 가지 구별점이 있어요. DISH 질환은 주로 이제 척추 전반을 따라서 환자가 불편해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뭐 허리가 아픈데 뭐 등도 아프고 경추도 아픈 이런 뻣뻣한 증상을 척추 전반으로 호소한다라고 한다면 강직성 척추염의 초기 증상은 천장관절을 침범하는 경우가 많아서 허리나 고관절 쪽으로 환자가 증상 양상을 얘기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증상에 대한 두 가지 감별 포인트가 처음에 DISH는 척추 전반을 통해서 아프다, 강직성 척추염은 허리나 고관절, 엉치를 통한 증상을 호소한다가 두 가지가 증상적인 차이점이 있을 수 있겠지만 두 가지 모두 다 뻣뻣한 후관절염 증상을 얘기한다는 점에서는 두 가지가 비슷하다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증상만으로 사실 두 가지를 감별하기는 좀 어려워서 저희가 병원에 오게 되면 혈액 검사를 시행하게 되는데요. 주로 이제 우리가 유전자 검사를 하는 HLA-B27이라고 하는 검사가 있는데요. 이 검사상에서 DISH 질환은 음성 질환이 나오는 경우가 많지만 이 강직성 척추염의 경우에 있어서는 양성 소견을 보이는 경우가 빈도적으로 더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엑스레이적 소견을 저희가 봤었을 때도 두 가지 질환이 조금 달라서 DISH라고 하는 질환은 이렇게 뼈하고 뼈 사이에 그 인대 사이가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보여 있는 소견을 많이 보이는 반면에 있어서 이 강직성 척추염 환자 같은 경우는 좀 대나무처럼 좀 매끈하게 보이는 특징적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DISH나 강직성 척추염의 경우에 있어서는 발생 기전을 정확하게 알지 못하기 때문에 원인을 직접 제거하는 치료보다는 척추에 대한 그 통증 관리 그리고 그 관절에 대한 유연성 관리에 치료 포커스가 맞춰져 있기 때문에 치료 기간이 길어질 수 있다는 점에 대한 이해와 또 운동 재활이 매우 필수적으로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고, 질환에 대한 운동을 적절하게 시행함으로써 척추 관절을 지탱하는 힘을 키워주고 운동 범위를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를 통해서 관절의 유연성 관리를 시행을 하시면 척추를 사용하는데 지장 없게끔 본인의 관절을 관리하는데 매우 중요한 기능을 할 것 같고요. 이런 DISH 질환을 보통 치료할 때 질환에 대한 자연 경과가 빨라질 때는 반드시 병원의 도움을 받아서 질환에 대한 치료 매뉴얼을 가지고 계시면 질환에 대한 관절 관리에 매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통증을 알기 쉽게 설명해주는 콕선생님 김환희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